과천시에서는 초등학생들을 중심으로 매년 공공미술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문원초등학교 주변이 학생들의 작품을 통해 달라졌는데요. 이재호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안전펜스 등의 안전시설이 보강된 과천시 문원초등학교 후문 통학로. 이전보다 안전하고 깨끗해진 통학로가 이번엔 거리 미술관으로 변신했습니다. 현재 문원초등학교 후문 통학로 벽면엔 과천시 초등학생들의 작품 열여덟 점이 전시되고 있습니다.
아, 원래 예전엔 여기 문원초등학교 여기가 어, 약간 이런 그림 같은 게 없어가지고 약간 썰렁하고 볼품없는 그냥 평범한 담벼락이었는데 여기만 이런 작품이 있다 보니까 뭔가 특별한 느낌이 들었어요.
작품들은 학교 생활이나 친구 관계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작품 제작에 참여한 학생들은 칙칙한 학교 주변을 손수 꾸며보고 싶었다며 친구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작품에 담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제가 친구들이랑 같이 놀 때 장난기가 많은 친구들도 있고 좀 어른스러운 친구들도 있고 그래도 많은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럴 때 저는 친구들이랑 어떻게 지낼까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그렸던 것 같아요.
문원초등학교 후문 통학로의 변신은 과천시 공공미술 프로젝트의 일환입니다. 과천시 공공미술 프로젝트는 미술을 통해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작업으로 매년 초등학생 이십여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엔 재건축 아파트의 공사장 울타리와 과천시 정보과학도서관 뒤편 통행로가 학생들의 작품으로 꾸며졌습니다.
공공미술 특성상 이제 어, 공공에서 시민들하고 같이 소통하는 게 목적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아이들의 생각이 담긴 작품을 공공의 장소에 과천에 필요한 곳에 전시하고 있습니다.
내년부턴 과천시 공공미술 프로젝트가 더욱 활성화될 전망입니다. 참가 대상이 초등학생부터 성인으로 확대되면서 적용 범위도 훨씬 넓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B tv news 이재호입니다.